안녕하세요. J-INFO입니다. 오늘날 일 인 노인 가구가 급증하면서 고독사 문제와 주거 불안정은 큰 사회적 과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알려드린 건강지원형 커뮤니티 하우스에 이어 이러한 문제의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른 노인 쉐어하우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노인 쉐어하우스란 독거노인 두 명 이상이 한 집에서 개인실 외의 거실, 주방, 화장실 등을 공동으로 사용하는 주거 형태입니다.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지키면서도 공동체 생활을 통한 상호 돌봄이 핵심입니다. 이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임대료와 생활비를 나누는 경제적 부담 완화. 둘째, 함께 생활하며 얻는 정서적 안정감과 외로움 해소. 셋째, 위급 상황이나 일상적인 불편을 돕는 상호 돌봄입니다. 국내에도 성공 사례가 있습니다. 서울시의 두레주택은 고령자 전용 공공 임대형으로 저렴한 주거비와 공동체 생활을 지원합니다. 부산의 동거동락은 노인의 빈방을 청년에게 저렴하게 제공하고 청년이 정서적 교류와 간단한 생활 도움을 주는 세대 통합형 모델로 유명합니다. 해외에서는 더욱 다양한 형태가 존재합니다. 덴마크 등 북유럽의 시니어 코하우징은 노인들이 직접 설계하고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공동체 주거 모델입니다. 네덜란드의 호그벡 마을은 치매 노인을 위한 혁신적인 케어 시설로 일상생활의 자유를 보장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입주 자격은 어떨까요? 국내 공공지원형 쉐어하우스는 보통 만 육십오 세 이상, 무주택자이면서 소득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특히 선정 과정에서는 함께 잘 지낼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공동체 생활 적합성 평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쉐어하우스의 입주 공고와 자세한 정보는 거주하시는 지자체의 홈페이지 외에도 에스에이치공사 등 공공기관 홈페이지에서 수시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서울에 거주하신다면 서울주택도시공사 에스에이치 홈페이지 주소는 더블유 더블유 점 아이 대시 에스에이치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 전국적인 복지정보나 상담이 필요하다면 보건복지부 콜센터 백이십구 번을 통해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노인 쉐어하우스는 외로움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새로운 주거 대안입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공동체 생활을 통해 더욱 활력 있는 노후를 설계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